안녕하세요. 네, 청하신당 청문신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기해년 3월달 쥐띠 나이별 운세에 대해서 이제 좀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주 간략하게 조금 알아볼게요. 우선 먼저 36살, 갑자생이죠. 36살 갑자생 주의, 내 지인이나 가족, 그리고 배우자 등에게 이제 이 괜한 의심을 사가지고 곤란한 그런 문제를 당할 수가 있으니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 스스로가 좀 처신을 좀 잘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주 작은 거 아무것도 아닌 거에서도 내가 괜한 의심을 사서 내가 좀 곤란한 문제를 조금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하시고 그냥 조금 오픈을 해서 조금 가시길 3월 달에는 좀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8살 임자생 볼게요. 3월에는 좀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이제 매사 모든 일에 이제 임할 적에 내게 들어오는 음의 기운을 조금 막으시길 바래요. 그래서 이 부정적인 이런 것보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내가 조금 힘은 들겠지만 양의 기운을 조금 더 올려서 현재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지는 못하고 있으면 현재 내가 곤란한 이 현재의 상황을 내가 벗어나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에 양의 기운인 긍정적인 이 마인드를 기운을 조금 드러내라 라고 이제 당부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60세 우리 경자생들 돌다리도 우리가 옛말에 두들겨보고 가라라는 얘기가 있죠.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3월에는. 그래서 내게 다가오는 모든 인연들, 우리 이제 지인들이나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내가 상대를 100%를 믿어요. 믿는다 하더라도 그 믿음이 간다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움직이실 모든 일에 내가 뭐 사업이나 경영하는 거나 내가 직장이나 그렇게 해서 좀 움직이고 인간의 어떤 인해서 내가 상처가 돼서 들어올 그런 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조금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들 무자생 볼게요. 3월에는 진행되는 일은 너무 이제 조급하게 좀 처리가 되면은 오히려 손해를 이제 끼치게 되는, 나한테 손해를 볼 수 있게 되거나 아니면 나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이게 일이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조금 여유롭게 이 진행을 조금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고 진행을 천천히 꼼꼼하게 여유롭게 조금 진행하시면서 좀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는 청하신당 청문신녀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여러분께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